원자번호. 어, 모즐리가 X선을 여러 가지 원소에 쪼이면 거기서 발생하는 이 차 X선의 파장이 다른 스펙트럼이 발생함을 알고 그 파장 순서로 번호를 붙여서 이 번호를 원자 번호라 하였다. 이 파장은 원자핵 속에 있는 양성자수에 의해서 규칙적으로 변한다. 양성자수나 중성자수는 이온이 되어도 변하지 않으나 전자수는 이온이 되면 변한다. 질량수. 원자핵을 이루는 양성자와 중성자의 수를 합을 질량수라고 부르며 전자의 질량은 양성자에 비해서 너무 작음으로 무시한다. 즉 원자의 질량은 원자핵만의 질량이 된다. 동위원소. 원자 번호는 같고 질량수가 다른 원자를 동위원소 혹은 동위체라고 한다. 동위원소는 양성자수가 같으므로 근본적으로 같은 원소이다. 원자 모형의 변천. 돌턴은 단단하고 쪼갤 수 없는 공과 같다고 했고, 톰슨은 건포도가 든 푸딩 모양으로 전자가 양전하 속에 파묻혀 있다고 했고, 러더포드는 원자의 중심에는 원자핵이 있고 그 주위에 전자들이 있다. 아, 닐스 보어에 의하면은 전자가 양성자수와 중성자수로 된 원자핵 주위에 궤도를 돌고 있다. 아, 오늘날에는 전자가 원자핵 주위에 구름처럼 퍼져 있다.